저 혼자 축사를 하라고 부르지 않고 다섯 명을 다발로 묶어서 축사를 하라고 한 것은 짧게 하라고 한 것 같은데 어림없는 일입니다. 제가 여기 오는데 한 시간 반이나 걸렸습니다. 중국에 유명한 영화배우 주윤발이 있는데 아내가 젊었을 때 저를 주윤발을 닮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할 때 보니까 역시 제가 잘생겼기 때문에 박수를 많이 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조금 있다 정영철 군수님이 박수가 또 우레같이 나오는 걸 보고 또 우리 윤영달 회장님께서 박수를 받으니까 더 폭포수 같은 박수가 나오는 걸 보고 다 들렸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선 영동 엑스포를 저는 충청북도 도지사 김영환 엑스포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명예가 걸려있는 엑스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성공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 괜찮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님께서 지지자는 불여 호지자하고 호지자는 불여 낙지자하다. 이천오백 년 전에 가야금 또 음악을 좋아했던 공자께서 하신 말씀은 아는 것보다 좋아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좋아하는 것 사람을 당할 수 없고 좋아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당할 수 없다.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우리는 영동 엑스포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즐겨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즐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동 국민이 즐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충청북도 도민이 국악엑스포를 즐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천오백만 충청인들이 국악엑스포를 즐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인이 영동으로 올 수 있도록 제가 앞장서서 길라잡이가 되고 장돌뱅이가 되고 영업사원이 돼서 영동 엑스포를 세워서 대한민국 케이팝의 중심에, K음악의 중심에 우리 K국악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 국악의 도시는 박연과 영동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한판 승부를 펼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정영철 영동 군수님의 인사 말씀 들으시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영동군수 정영철입니다. 예, 우리 어, 김영환 우리 충청북도 지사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 있으셨습니다. 오늘 어, 우리 어, 저희들 이제 군청 올라가는데 칠백 일 마이너스 칠백 일부터 어, 이렇게 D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놨는데 벌써 이제 약 한 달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에 열심히 준비했지만 나머지 우리 삼십 일 동안 더 열심히 준비해서 어, 우리 김영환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어, 우리, 어, 국악의 향기, 어, 영동을 넘어서 세계에 널리 퍼지는 그런 대회를, 어, 준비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히, 어, 이렇게 민희식 우리 집행위원장님과, 어, 양몽 노인회장님, 우리 백승원 문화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우리 군의원님들까지 다 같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고 지역 주민들 다 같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특히 여기 앞에 계시는 우리 자원봉사자 어, 칠백여 명 정도가 이제 지금 모집이 되어 있는데 아마 대표분들까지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 민영환 충청북도, 어, 우리 센터장님 이렇게 자원봉사 센터장님 나오셨고, 어, 김창호 영동군 자원봉사 센터장님께서 어, 그런 자원봉사에, 어, 이런 부분이 잘 돼야지만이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엑스포가 왜 영동에서 하는 거는 다 알고 있죠, 영동분들, 그죠? 예, 그 반드시 우리, 어, 국악을, 어, 이렇게 또 더 승화 발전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고, 이거, 어, 엑스포 이후에, 어, 영동이 더 국악을 통해서, 어, 영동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그런 계기를 삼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국립국악원 분원 유치도, 어, 끝까지 노력을 해서 되고, 어, 국악이 살아있는, 국악의 향기가 있는 우리 영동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영철 군수님의 인사 말씀 들으셨고요. 자, 크라운 해태 윤영달 회장님께서 여러분께 덕담 준비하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크라운 해태제과 회장 윤영달입니다. 아, 이제 삼십 일 남았습니다. 그동안 도지사님을 비롯해서 군수님과 많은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해 주셔서 틀림없이 성공할 걸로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국악을 물들여서 깊이 감동을 주는 그런 엑스포가 되도록 여러분 다 같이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김국기 충북도의회 의원님의 인사 말씀 들으시겠습니다.
아, 김국기 도의원입니다.
아, 중간중간 거르기는 했지만은 우리 어, 영동 난계 국악축제가 처음 시작한 것부터 따지면은 올해가 환갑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이번 국악 엑스포가 어, 회갑을 맞은 우리 난계 국악축제의 회갑 잔치를 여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까? 네. 어떤 국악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쭉 무언가를 해왔다는 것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육십 년 전인 천구백육십오 년 난계 예술제를 시작으로 난계 국악축제 그리고 지금의 국악엑스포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분들의 헌신과 노고가 있었습니다. 그분들에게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번 국악엑스포는 단순히 지역 축제를 넘어서서 우리 전 세계, 전 세계 우리 전통 국악을 알리는, 널리 알리는 그런 소중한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준비 과정에서 우여곡절도 많았고 다소나마 애로사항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잘 준비를 했습니다. 잘 준비를 한 만큼 아, 이번 행사가 정말 잘 치러질 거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관심과 애정 그리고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아, 국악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은아 군의회 부의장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영동군의회 부의장 김은아입니다. 네, 앞에서 다 좋은 말씀들을 해주셨어요. 제 옷을 보셨죠? 저희 신현강 의장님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제가 영광스럽게 대신하게 됐습니다. 제 옷을 입는 순간 모든 분들이 어, 장군 같다, 어, 잘 어울린다, 어, 이렇게 말씀들을, 이쁘다 소리는 한 번도 안 하시고요. 예, 장군 같다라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 자리에 예, 그 삼십 일 후면 우리 국악의, 국악이 문화적 가치와 그리고 어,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그리고 역사적으로 K컬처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충북 영동이 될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런 역사적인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마무리까지 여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이 한마음이 되어, 어, 우리 성공 개최를 위해서, 그리고, 어, 감동 올릴 수 있는 전 엑스포를 위해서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섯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지사님께서는 이제 위쪽 장소에 잠시 대기해 주시기.